코인 시장, 조용하지만 그냥 지나치기엔 너무 많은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철년은 가격이 크게 움직이지 않는 구간일수록 시장 내부의 변화는 더 세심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여 년은 비트코인은 여전히 이 시장의 기준이자 중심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기술 업데이트와 생태계 확장을 동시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설년은 알트코인은 지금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걸러내는 시기입니다.
최근인데요. 최근 거래량과 자금 흐름을 보면 개인보다 큰 자금이 먼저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은 규제 뉴스는 공포를 만들지만 시장의 큰 방향을 바꾸진 않습니다.
친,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뉴스보다 자금의 방향입니다. 최근 주목받는 테마 코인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모든 테마가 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는 것은 아닙니다. 새 뉴스와 이슈가 많아질수록 시장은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정보의 양보다 중요한 것은 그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천년 차트는 정답을 알려주지는 않지만 현재 시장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는 보여줍니다. 그래서 차트는 예측보다 상황을 이해하는 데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에는 항상 감정이 존재합니다. 공포와 기대, 그리고 불안은 가격보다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심리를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 짧은 뉴스 하나에 반응하기보다 여러 흐름을 함께 놓고 바라보면 시장은 조금 더 차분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시점에서는 속도보다 방향을 생각하게 됩니다. 정보가 모든 정보가 곧바로 투자 판단으로 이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걸러내고 정리하는 과정 자체가 시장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피해 시장은 늘 같은 방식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판단보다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태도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심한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 스스로 세운 기준이 있을 때 시장 변동 속에서도 조금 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신, 지금의 시장은 과열도 아니고 극단적인 공포도 아닌 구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차분한 시각이 필요합니다. 피해 시장이 조용할수록 많은 정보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건 가격보다 흐름을 보는 시선입니다. 흐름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확신보다 판단의 여지가 중요해집니다. 기회는 늘 사람들이 조용해질 때 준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십여 년간의 이런 시장 흐름과 코인 관련 정보들은 따로 정리해두면 도움이 됩니다. 뉴스와 구조를 함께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정리한 선착순 무료 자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보세요.